먹어보니까 엄청 짱 매워요. 매워 매워 햇 햇. 아빠 못 먹어요. 매워요.
응.
아빠 핸드폰 들고 왔어?
아니?
아, 유튜브 찍으려 했는데. 아빠가 언제 먹방 찍어준다 해갖고 찍으려 했는데. 아빠, 내가 원래 여기 내 자리였지 않아?
어? 봐주세요, 저 먼저.
다 익었어?
아니, 아직 안 익었어. 익혀야 돼.
아빠 쉬하고 올게요.
어.
너 어딘지 모르겠다. 일로 와봐.
아빠, 저 먼저 줘요.